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사일입니다. 제가 이 좀 전에 지금 이 플레이뎁하고 에스케이 그리고 삼성 이 이야기를 하다가 이 지금 중국코인 이야기를 하는데 방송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번 방송에서는 이제 이 중국코인 그리고 지금 고전하고 있는 비트코인 골드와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요 두 종목만 일단 이야기해보면 될 것 같아요. 세럼은 이 따로, 그죠? 세럼은 뭐 중국코인 이거를 떠나서 세럼에 대해서도 얘기 조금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하고 이더리움 클래식 요거 제가 전방송에서 하다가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따로 찍습니다. 중국 코인들 지금 시세를 다 줬어요. 네오, 네오, 비트코인 캐시, 퀀텀, 저스트, 뭐 비트코인 에스브이 지금 다 이거 중국 코인이죠. 이게 원래 다 빨갛게, 아 제가 손가락질 할 필요 없죠. <laughs> 지금 여기가 다 빨간, 원래 빨갰었죠. 어저께까지만 해도. 지금 한 삼 일 동안 중국 코인들이 상위 종목에 쭉 있었는데 지금 하위 종목에 쫙 있어요. 다 파래요. 지금 웨이브부터 해갖고 싹 다, 그쵸? 비트코인골드, 이더리움클래식 이거 다 중국 코인이에요. 네오, 그쵸? 그리고 퀀텀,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뭐 이런 거 다, 그죠? 중국 코인입니다. 저스트 다 중국 코인이에요. 근데 이 코인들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일단 비트코인골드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어요. 어저께 말씀 어떻게 드렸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매수해보고 싶은 분들 있을 거지만, 자, 지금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정리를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어제 말씀드리길 오늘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매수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말씀드렸나요? 조금 참으셨다가 요쯤 내려오면, 자, 사만 오천 원 정도 내려오면은 잡아보자. 잡고 떨어질 수 있지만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이면 충분히 금방 올라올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오늘 조금 떨어지네요. 근데 중요한 것도 하나, 이런 말씀도 드렸어요. 비트코인 골드랑 이더리움 클래식 둘 중에 하나 꼭 사고 싶다 이러면 비트코인 골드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둘 다 떨어지고 있네요. 그거는 제가 틀렸네요. 그쵸? 그거는 틀렸어요. 근데 요거 제가 요 말씀은 지금 뭐 매도해라, 그리고 매수하고 싶은 분들은 좀 기다려라, 요거는 맞죠? 자, 이더리움 클래식도 같은 모습이죠. 근데 왜 제가 기다렸다 요쯤에서는 사라, 사도 여기서 더 떨어져도 상관없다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단기간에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단기간에. 그쵸? 근데 이거 단기간에 이렇게 뺄 수 있다? 못 뺀다. 거래량이 붙으면서 단기간에 오른 건 한 번에 못 뺀다.
그럼 어떻게 뺀다? 자, 이렇게 왔다가 한 번 더 간다. 최소한 여기 한번 내려온다면, 내가 여기서 산다면 아무리 못 가도 여기 가준다. 이 정도 가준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기다렸다 사면은 여기까지는 공짜 수익. 이렇게 볼 수 있고, 그쵸? 하지만 지금 매수가 짧은 기간에 세게 들어왔어요. 둘 다. 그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도 그렇고 비트코인 골드도 그렇고 단기간에 세게 들어왔어요. 이런 코인들은 쉽게 꺾이지 않아요. 쉽게 꺾이면 강하게 꺾이잖아요. 그럼 또 강하게 올라옵니다. 예. 그러면 미리 사신 분들 어저께나 좀 이제 사셨어. 사셨는데 지금 손실 중이야. 그럼 조금 참았다가 밑으로 내려온다. 요쯤 왔을 때, 요쯤 왔을 때 물타기 해서 여기까지 먹고 나오면 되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거. 그쵸? 단기간에 올라온 것들은 참 쉬워요. 이렇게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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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왔다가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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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것들은 솔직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들고 이러는데 단기간에 이렇게 세게 올라온 종목들, 제가 매수하는 매수하는 타점 잡는 방법, 매도 타점 잡는 방법 지난 방송에 다 알려드렸어요. 장대 양봉 다음에 매매하는 방법, 장대 음봉 다음에 매매하는 방법 다 알려드렸어요. 절대 실패하지 않는 장대 양봉 다음 매매 방법 지난 방송에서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보냐? 요거 장대 양봉 하나로 본다. 이런 것도 다 말씀드렸어요. 지금 일, 이, 삼, 사, 사 일 동안 올라왔지만 이거 장대 양봉 하나로 봐도 무방하다. 그리고 바늘 깨지 않으면 매수, 양봉이 나올 때마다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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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붙어서 양봉의 끝자락까지 버텨서 먹고 나온다. 이거 지난 방송에 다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수익이에요. 십 중 팔 구 맞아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더리움 클래식, 비트코인 골드 지금 전전긍긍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매수하신 분들 기다리셨다가 내려오면 물타기 하셔서 위에 치, 여기서 팔고 나오면 됩니다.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중국 코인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런 말씀 드릴 거 드리려고 오늘 짧게 준비했습니다. 왜냐면 요거 아까 방송하다가 중국 코인 지금 비트코인 골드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제가 어저께 분명히 말씀드렸죠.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하면 될 것 같다. 근데 어제 방송 못 보시고 지금 전전긍긍 하시는 분들 오늘 방송 보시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 관점입니다. 네. 나중에 뭐 틀렸다, 너 때문에 물렸다, 뭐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요거 그럼 나 때문에 물렸다 이런 말씀 하시려면 요거 기억해 두세요. 여기서 사, 여기서 내가 여기서 사라고 그래갖고 여기서 샀다. 근데 더 떨어졌다. 걱정하지 마라.
여기서 샀는데 떨어졌다. 이거 충분히 올라온다. 걱정하지 마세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짧은 거 좋아하시죠? 예. 삼 분에 끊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비트코인골드, 이더리움클래식, 그리고 네오. 네오 한번 볼까요? 음, 네오 좋죠? 예. 네오 좋습니다. 제가 볼 땐. 단기간에 막 쫙쭉쭉 올라가는 이런 종목도 아니고, 그죠? 제가 볼 땐 네오 모습 좋은 모습 같아요. 예. 제가 화요일날 말씀드린 플레이뎁 좋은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리고 날아가고, 엔진코인 좋은 것 같습니다 하고 또 올라버렸어요. 제가 좋아하는 모습 어떤 모습이라고 말씀, 이런 모습 저는 좋아해요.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좋아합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자 거래량 붙어주는 모습, 이런 모습 좋아합니다. 그러면 네오코인, 이게 만약에 중국 코인 아니고 뭐 그냥 음 그냥 이름 없는 그런 코인이다 이러면 또 얘기가 틀려지겠지만, 요거 네오코인 충분히 사볼 만하다, 이런 말씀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세럼 중국 코인하고 상관없이 그냥 세럼 이야기 해볼게요. 세럼 얘기 해보면, 자, 이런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 있죠 요즘에. 아, 이거 왜 자꾸 뜨죠? 아, 크게 볼게요. 요즘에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 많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 많아요. 그리고 뭐 또 막 이렇게 지켜주다가 또 올라가는 모습, 이런 모습이 나오는 코인들이 많아요. 저희 지금 뭐 지금 세럼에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다 먹고 나왔어요. 다 먹고 나왔는데, 근데 저는 요즘에 이 트렌드가 있어요. 이 코인이 트렌드가 있어요. 뭐, 야, 무슨 차트 보면서 무슨 트렌드 얘기를 하냐 이럴 수 있겠지만, 요즘 트렌드가 이래요. 지금 이게 어떤 모습이냐면 웨이브? 웨이브가 이런 모습이었어요. 근데 모르겠어요. 세럼이 그 정도까지 갈까? 요거까지는 모르겠는데, 자, 제가 말씀드린 장대 양봉 후에 매매하는 방법, 요거 오늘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장대 양봉 후에 매매하는 방법. 자, 장대 양봉 이렇게 짱짱 두 개 나왔다. 그럼 합쳐봐도 좋지만, 일단 요, 요런, 요, 요번 케이스는 그냥 하나만 볼게요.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이, 이 매매 방법 안 가르쳐 드립니다. 말씀 안 드립니다. 다 알 거다. 저는 그렇게, 그렇게 알고 넘어갈게요. 자, 장대 양봉 이렇게 나왔다. 근데 흐른다. 장대 양봉 다음, 다음 나온 음봉 나쁜 모습 아니다. 좋다. 근데 다음에 또 음봉. 그쵸? 그러면 양봉 나올 때 매수해봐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서도 또 음봉이었죠. 이날 음봉이었는데 양봉으로 바뀝니다. 그럼 여기서 잡으면 돼요. 여기서 잡으면 여기서 잡으면 어디까지 간다? 최소한 여기까지 간다. 여기까지. 최소한 여기까지 가는데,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매매해라? 자, 여기서 샀다. 수익 났다. 반 판다. 반 팔고 반은 계속 갖고 간다. 올라갈 수 있으니. 근데 반이 가다가 내려오는데 여기를 깬다. 그럼 여기서 아도 친다. 마무리 친다. 그러면 확정 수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정 수익. 만약에 반 팔고 반 끌고 가는데 이처럼 쭉쭉 올라간다. 그럼 당연히 그냥 수익 챙기면 되는 거죠.
그쵸? 쉽죠? 근데 봐, 여기서 볼게요. 그러면 여기 장, 음봉이었어요. 여기서도 음봉인데, 자, 어? 양봉인 줄 알고 샀어. 양봉인 줄 알고 샀는데 음봉이네. 그럼 여기서 또 잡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나눠서 잡으면 된다고. 몰빵하지 말고 나눠서 잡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도 근데 음봉이야. 아, 여기서 또 양봉이 나올 것 같은데 음봉인데 여기까지 만약에 음봉이 내려온다. 그러면 포기. 그럼 포기. 자, 그렇게 가는 겁니다. 반, 반 딱 잡고 반 깨지 않으면 잡아봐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 장대 양봉의 반 끝자락까지는 당연히 먹는다. 십중 팔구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또 여기도 볼까요? 자, 장대 양봉 나왔죠? 음봉이네요. 앞에 무시하면. 자, 음봉이네요. 그러면 내일 만약에 여기서 쭉 나오다가 양봉으로 바뀐다. 사볼만 하겠죠, 뭐. 근데 요럴 때는 경우가 틀려요. 여기 앞에가 한 번 있었고 두 번째는 살짝 틀린 경우가 있는데 글쎄요, 저는 요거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자, 장대 양봉 후에 매매법 개꿀이죠. 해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 뭐 이더리움클래식, 비트코인골드 같은 맥락이에요. 제가 지금 드린 거랑 지금 드린 말씀이랑 같은 맥락이에요. 자, 이거 하나로 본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여기까지 내려오면 thank you다. 잡아갖고 먹으면 된다. 여기까지. 물린 분들 걱정하지 마라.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걸 하나로 보세요. 그냥 하나의 봉으로 보셔도 되고 아니면 요것만 보셔도 되겠네요. 자, 자 장대 양봉이죠. 반 안 깨죠? 여기서 양봉이 만약에 출현한다 내일. 그럼 잡으면 되죠 뭐. 잡아보자. 덥석덥석 아닌 나눠서 잡아보자. 자, 이렇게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될 것 같고요. 뭐 없죠? 퀀텀, 퀀텀도 그렇고. 중국 코인들 다시 한번 시세 줄 거예요. 조금만 한번 기다려보죠. 지금 엔에프티하고 지금 이, 지금 에스케이하고 삼성하고 이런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엔에프티하고 메타버스 코인들이 지금 올라오는 모습인데, 뭐 일단 중국 코인도 다시 한번 시세 줄 거라고 봅니다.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힘들어 하지 마세요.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